안녕하세요, 태미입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요. 이천십삼 년 시월 십이일 밤 메릴랜드주 실버 스프링이라는 동네의 한 고층 아파트에서 생긴 일이에요. 이날은 조지 워싱턴 대학원생인 라울 굽타의 스물네 번째 생일이었어요. 그는 여자친구 테일러와 절친 마크와 함께 밤새도록 바에서 술을 마시며 파티를 즐기고 있었어요. 새벽 한 시 오십 분 무렵 세 사람은 라울의 아파트로 들어옵니다. 이 아파트는 라울과 테일러가 함께 동거하는 작은 스튜디오였는데 십육 층에 살고 있었어요. 셋은 술에 만취한 상태로 엘베를 탑니다. 엘베가 십육 층에 멈췄고 천육백일 호로 들어가요. 자, 세 시 이십오 분경 구일일에 신고 전화가 들어와요.
nine one one.
My, my friend is, um, I just, he's, he's here and I, I need emergency right now.
이 전화의 주인공은 테일러였어요. 통화에는 긴 정적과 희미한 목소리만 들렸고 테일러의 말을 거의 알아들을 수 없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자, 구일일 신고 후 경찰과 구급차가 아파트에 도착했어요. 현장에 도착했을 때 십육 층 복도에서 테일러가 앉아 있었고요. 집안 바닥에는 라울이 몸에 혈흔을 묻힌 상태로 누워 있었어요. 둘 다 술에 만취한 상태로 보였어요. 그리고 침대 옆에서 이미 숨이 멎은 마크가 발견됩니다. 마크는 여러 차례 자상과 손과 팔에는 방어선들이 있었어요. 범행 도구는 부엌에서 쓰이던 주방용 칼로 보였습니다. 바닥에서 술에 취해 횡설수설하며 라울은 경찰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내 친구랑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우는 거 봤어. 그래서 내가 친구를 죽였어. 이건 극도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나온 즉석 자백으로 보였어요. 경찰은 현장에서 라울을 체포했고요. 복도에서 술에 취해 앉아있는 테일러도 용의자로 현행합니다. 테일러와 라울은 분리되어서 이송됐는데요. 둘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말만 반복했어요. 이 아파트는 스튜디오였거든요. 말 그대로 방도 따로 없는 원룸이에요. 이 좁은 공간에서 사건이 일어났는데 무언가를 보지 못했을 리가 없잖아요. 이미 자백을 했기 때문에 라울은 주요 용의자였지만 수사관들은 테일러가 범인이거나 공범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어요. 마크를 죽였냐는 질문에 테일러는 아닌 것 같아요. 기억나지 않아요. 라고 반응했습니다. 그녀가 마크와 바람을 폈는지도 물었는데요. 테일러는 그럴 리가 없다면서 하지만 그랬다는 증거를 찾으면 부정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만약 자신이 범행을 했다면 라울이 이 과정에서 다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도 말했어요. 단지 그녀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라울이 혈흔을 묻힌 채 병원에 전화하라고 지시했다고 주장했어요. 반면 라울은 진술을 번복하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주장하다가 그가 깼을 땐 이미 마크는 그런 상태였다면서 사실 자신이 아닌 테일러가 마크를 찔렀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그는 술에 취해 소파에서 잠이 들었고 테일러의 비명소리 때문에 깼는데 침대 옆에서 다친 마크를 발견했다고 해요. 그래서 혈흔을 멈추게 하기 위해 마크의 몸에 압력을 가한 다음 그를 껴안았다고 말합니다. 라울은 실제로 마크와 테일러가 부적절한 행위를 하는 것을 본 적은 없지만 단지 직감이 있었다고 해요. 마크와 테일러는 둘이 뭔가 있는 것처럼 행동했는데 라울은 그걸 알아차리자마자 그냥 다른 곳으로 관심을 돌렸다고 해요. 신문이 종료된 뒤 그는 변호사를 원한다는 말과 심지어 고소하겠다는 말까지 했어요. 대체 이 아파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누가 범인인 걸까요? 라울과 마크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절친이에요. 라울과 여자친구 테일러는 같은 대학에서 만났는데 졸업 후 동거하기 시작했죠. 둘은 결혼을 생각할 정도로 아주 진지한 관계였어요. 이미 직업이 있던 테일러는 라울이 대학원 공부를 하는 동안 일부의 생활비를 지지해줬죠. 수사관들은 라울의 과거에 대해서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그는 과도하게 경쟁심이 심했고 대립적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성질이 있었는데 술을 마시면 그게 더 심해졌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수사관들은 바에서 셋을 봤다는 목격자에게서 아주 중요한 단서를 얻게 되는데요. 사건 날 세 명은 술집을 여러 군데 전전하다가 한 바에서 조시라는 다른 친구도 만났는데 이들 사이에 플러팅이 오갔고 분위기가 안 좋아졌다는 목격담이 있었어요. 하지만 누가 누구에게 flirting을 했는지는 확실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테일러에게 물어봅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이날 바에서 조시가 테일러를 살짝 꼬시려는 행동을 했다고 해요. 하지만 조시에게 물어본 결과 그는 전혀 반대되는 주장을 하는데요. 오히려 테일러가 원래 좀 flirting을 자주 하는 성격인데 그날 조시에게 유혹적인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시는 테일러에게 라울은 내 친구고 라울에게 그럴 수 없어 라며 답했는데 그 순간 라울이 그 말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마치 조시가 테일러를 꼬시려고 한 것처럼 오해가 생겼다고 합니다. 조시는 라울에게 상황 설명을 막 했는데 테일러가 다른 바에 가자며 그 자리를 떠나고 싶어 했다고 해요.
조시는 이들과 헤어진 뒤 바로 집으로 돌아갔고요. 라울과 테일러, 마크도 아파트로 향했다고 합니다. 수사관들은 둘이 공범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둘 사이의 대화를 유도하기 위해 매우 전략적인 수사 기법을 썼는데요. 녹화되지 않는다며 둘을 한 방에 있게 했고 대화를 나누게 함으로써 서로 말실수를 유도하려는 거였어요. 대화 도중 라울이 테일러에게 그래서 네가 했어 안 했어? 라고 물어봤고 테일러는 난 아니야. 왜 내가 공격하겠어? 라는 대화가 오갔습니다. 뭐 별다른 걸 찾지 못했어요. 범행 흉기는 마크의 시신 아래에서 발견됐는데요. 마크는 그곳을 탈출하려 저항을 한 걸로 보였어요. 테일러의 원피스와 브라에 혈흔 자국이 묻어 있었는데요. 손톱도 깨져 있었거든요. 게다가 그녀가 끼고 있던 콘택트 렌즈 하나가 마크의 바지에 달라붙어 있는 것도 발견됩니다. 또한 그녀의 금발 머리카락 한 가닥이 흉기에 감겨져 있었고요. 마크의 손에도 붙어 있었어요. 근데 이 아파트는 테일러가 거주하는 곳이었고 이건 그냥 집에 널려진 머리카락 중 하나라고 추정했어요. 왜냐면 머리카락이 뭉치도 아니고 한 가닥만 붙어 있었기 때문이죠. 수사관들은 테일러를 용의선상에서 완전히 배제하게 됩니다. 테일러는 백육십 센티미터에 오십일 킬로그램였거든요. 물리적으로 자신보다 덩치도 훨씬 큰 마크를 공격한다는 게 말이 안 됐습니다. 결정적으로 마크에게는 방어 흔들과 저항을 한 흔적이 있었잖아요. 공격한 사람에게도 흔적이 남아야 하는데 테일러는 아무런 상처도 없었단 말이에요. 게다가 테일러는 혼란스러워하면서 죄 없는 사람이 할 법한 행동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녀의 몸에 묻은 혈흔은 라울과 접촉할 때 묻은 것으로 추정돼요. 약 다섯 시간의 취조가 계속되고요. 수사관들은 라울 굽타가 범행을 저질렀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테일러는 풀려났어요. 자, 이천십오 년 삼월 재판이 시작되는데요. 배심원 선정부터 절차가 시작되고 재판은 약 팔 일 동안 진행되었어요. 꽤 치열한 법정 공방이 벌어졌는데요. 피고 측 전략은 이랬어요. 라울 측 변호인단은 그의 현장 자백이 술과 정신적 부담하에서 나온 것이므로 신뢰할 수 없다고 주장했어요. 술에 취해 판단이 안 서는 상태에서 라울이 테일러를 감싸기 위해 이상한 자백을 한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씨피알을 시도하다 혈흔을 뒤집어 쓴 것이고 테일러 쪽이 더 많은 혈흔이 묻어 있었다는 점, 그녀의 머리카락을 검사하지 않았다는 점, 증거 보존상의 허점 등을 강조했어요.
자, 하지만 경찰은 라울의 현장 자백과 상처의 패턴, 흉기의 지문 등 물리적 증거들을 종합해 라울이 범인이라고 주장했어요. 사건 전 라울과 테일러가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걸 시사하는 문자들이 있었는데요. 라울은 절대 테일러를 위해 가짜 자백을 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반면 테일러는 기억이 없다고 반복했음에도 책임을 전가하거나 진술을 바꾸려는 시도는 없었고요. 범행에 책임이 있는 인물로는 보이지 않았어요. 자, 결정적으로 검찰은 라울이 구금됐을 때 유치장에서 아빠에게 건 전화통화 녹음을 법정에서 공개하는데요. 이 통화에서는 라울이 아빠에게 그날 일어난 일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마크와 싸움이 일어났는데 마크가 칼을 꺼내려고 하길래 내가, 내가 칼을 꺼냈어. 이건 경찰한테조차 말하지 않은 얘기였어요. 치열한 법정 공방 끝에 배심원들은 유죄 판결을 내렸고 메릴랜드주 법원은 라울에게 일 급 살인죄를 적용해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이후 라울은 두 번을 더 항소했지만 법원은 그의 주장을 모두 기각했어요. 사건 신문 당시 미란다 권고 위반, 배심원 절차 문제, 증인 신문 제한 등 다양한 사유가 제기됐지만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피해자 마크의 가족은 민사소송을 제기했고요. 법원은 라울에게 천이백만 달러의 배상금을 물도록 판결이 내려져요. 테일러는 기소되지 않았고요. 라울은 지금도 교도소에서 무기징역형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여전히 사람들의 뇌리에 의문을 남겼다고 해요. 수사관들은 테일러가 법적으로는 무죄라고 말합니다. 그녀가 그날 밤 어떤 역할을 했을 수는 있어요. 라울을 화나게 만들었을 수도 있고 실제로 몰래 뒤에서 마크와 부적절한 관계를 가졌을 가능성도 있었어요. 도대체 그 작은 아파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진실이 존재하는 건 아닐까요? 이날 천육백일 호에서 벌어진 비극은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고 합니다.